뚜루뚜뚜뚜뚜. 와, 이 친구 뭐야? 야, 어깨 봐. 어깨빵. 뭐야, 메, 메디슨? 이 친구 여자 캐릭인데 이름이 메디슨이야? 메이슨이야 이름. 뭐 굉장히 무섭게. 어, 뭐 이건 환상적인 게임이야. 어유 고마워. 또 친해집시다. 계속 얘기를 거는 거예요. 쭉쭉 쉬지 말고. 난난나 blah blah blah. 도짱의 영상이 좋아. 이런 광팬들이 생기면서 팬미팅을 하는 거예요. 저번에 정모 때 정말 재밌었죠, 여러분들. 그렇지. 일단 한 명을 꽉 채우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자. 그것만 실험해보고 뭐 다른 거. 일만 구독자. 오, 깜짝이야.
이러다 도짱 앞으로 클럽 다니는 거 아닌가 걱정되네요. 키읔키읔.
클럽이라고 하기보다는 얘네들은 이게 문화니까, 외국에 있는 친구들은 이게 문화니까 그거는 클럽이 라고 하긴 좀 그렇죠. 우리나라랑 문화가 아예 틀려요. 그거는 그거인 것 같아. 어떻게든 우리나라로 치면은 우리나라는 사실 놀 게 그렇게 많이 없잖아. 노래방 가고 뭐 술 먹고 이런 거 빼고 사실 이런 문화는 좀 본받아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지. 뭐 나중에 우리 아들이나 딸 세대쯤 되면은 막 그런 거 재밌게 갖고 놀지 않을까 싶은데. 아, 그, 그래. 일단 계속 얘기를 걸어주자. 이거 다 두 번째 꽉 채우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내가 하는 플레이하는 게임이 지금 그거 한 것 같아. 어, 이런 게 있구나. 견고마 이런 것도 있고. 플레이스테이션은 전, 뭐 최고 뭐 그거 했대네. 이거 꽉 채워보고 그 다음에 어 잠깐만. 와, 이거 채우기가 어렵구나. 다 못 채울 것 같은데? 야, 댄스로 하면 되나? 오, 댄스 하니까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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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어빵 강남스타일. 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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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그래 그래, 거의 다 됐다. 한 번만 더 댄스 해보자. 댄스. 됐다 됐다 됐다. 어, 그렇지. 이 정도만 하고 나갑시다. 이제 여기는 볼 게 없다.
저, 저 누나랑 최고의 누나라 그래야 되나? 저 사람은 굉장히 그랬어. 해줘서 고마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돼? 오케이. 나만의 장소를 가질 때요. 내 방문을 통해 친구를 볼 수 있는 아파트를 찾을 수 있어요. 필요 없는데. 아파트 공유. 계약금 백육십 달러를 마련하고 룸메이트와 함께 들어가세요. 자, 그, 그래, 알았어. 나갈게. 밖에 나가자. 어떻게 나가는데? 에, 이, 아, 잠깐만. 왼쪽 버튼을 클릭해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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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파트 공유. 야, 어떻게 하는데? 방, 방문을 왼쪽 버튼으로 클릭해서 당신의 집. 아, 이렇게? 아, 내가 가고 싶지 않은데? 굳이 이거고. 아, 이게 다르네. 월지출은 매달 팔십 달러예요. 그리고 인터넷 속도는 사 메가. 어, 나는 지금 굉장히 과거에 있었구나. 광랜 케이블이 아니라 그냥 랜 케이블이었어요. 작업 공간에 하나, 영상 출판, 요리가 공짜인데? 야, 이사하면 겁나 힘들어지는 거 아니야? 아, 괜히 불안한데? 야, 안타까운데? 괜히 이사한 거 아닐까 싶어. 야, 근데 집은 좋다. 허벌나게 좋아 불어. 야, 이게 내 집인가 봐. 오, 오, 이거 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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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구, 아, 그러지. 구독자가 오만 명 도달해야 된대. 야, 근데 이거 그러면은 냉장고를 열고 샌드위치를 먹으세요. 그, 그래. 샌드위치? 샌드위치 여분 없는 거 아니야? 샌드위치 하나에 뭐 이 달러 이런 거 아니겠지? 야, 이거 내가 사 먹어야 돼? 야, 극혐.
Mm-hmm, mm-hmm.
냉장고에서 음식을 사나 봅니다. 음식 구입. 아, 나는 별로 그, 구입할 생각이 없는데. 아, 이렇게 샌드위치 막 이런 거. 아, 야, 너무했다. 이 아파트의 또 다른 특혜는 강좌예요. 내 능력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강좌 시작. 근데 돈이 겁나 듬. 편집 기술을 막 이제 배울 수 있나 봐요. 내가 돈을 해서, 아, 나도 이제 프로 유튜버에 도입했구나. 여기부터는 내 미래의 영역인 것 같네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 내 미래의 영역인 것 같아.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알았어. 아, 이거 시점만 좀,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 나 이제 캠도 생기고 이제 나만의 집을 마련했어. 자, 그러면은 게임을 하나 만들어 봅시다. 어, 이거 커터 지금 인기 절찬리에 지금 하고 있어. 자, 여기서 잠깐만, 나 지금 피곤해 하는데? 피곤해 하니까 좀만 이따 만들자. 좀만 이따 한숨 자고. 근데 엄마한테 전화 오는 거 아니야? 너 왜 공부 안 해? 막 이러면은 나 할 말이 없는데? 엄마 잘 자요. 그렇지. 그 다음에 게임을 선택해서 수면을 하고 영상 타입 선택, 게임 플레이. 이불 정리한 거 되게 간단하게 하는데? 이불이 더러운데? 그렇지. 계속. 자, 여기서 초선생님, 어, 세계 최고 유튜버 초선생님과의 합동방송 다 일 화 도짱의 죽음. 자, 영상을 이렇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녹화를 시작합니다. 시작할 때 안녕하세요, 도짱입니다. 어, 그렇지. 효과 좋고. 자, 메인 메뉴. 여기서 짧게 짧은 코멘트로 어, 그냥 보통 넘어갔고요. 노멀 게임 할 때 능숙한 말투, 노래하는 코멘트로. 어? 세상에. 로딩 화면과 조언, 재미있는 코멘트. 어? 아니 왜? 뭐야? 영상 타입의 잠금 해제했습니다. 특정 팬들을 확보하기 시작했어요. 어, 그래 그래. 블로그를 만들 수 있구나. 도짱! 오늘 밤 파티를 해야지. 지금 재미가 필요하잖아. 아, 미안. 잘가. 우정은 끝이야. 어? 삐짐. 야! 개삐짐. 어떻게 해야지? 야, 이거 삐졌어. 야. 야, 같이 안 논다고 한 번 튕겼는데 삐지기도 하는구나. 야, 나빴다. 야, 삐지는 건 아니지. 초선생님과의 합방, 합방, 일 화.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비켜와, 친구 잘 가라. 이 친구 진짜 인생에 도움이 안 되네. 지 막 게임 할 거 하고 가고 방해만 하고 있고. 녹화를 시작합니다. 춤추는 인사. 안녕하세요. 뭐 이거 뭐지? 물음표 뜨는 건 뭘까요? 대화 형식의 로딩 화면. 그러면은 안 웃긴 코멘트. 오, 맞네. 뭐지? 노멀 게임. 노멀 게임이면 전문적인 코멘트로 이 게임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네 개네 이제. 로딩 화면과 조언. 그러면은 진지하게. 어? 이거 아니야. 반전. 손 들어 인사. 아, 일단 평균이지만은 뭐 아까보단 낫기 때문에.
효과를 좀 더 넣을 수 있나? 아, 아, 전기가 모자라다니. 흥미. 오케이, 오케이. 내용은 별로 좋지 않지만 이 정도면 인기 뜬 것 같아요. 영상 올리고 이 사이에 돈을 벌러 갑시다. 일하러. 음, 이벤트 행사 알바. 나도 이제 좀 유명해졌으니까 이벤트 행사를 할 수 있나봐. 뭐지? 오, 야, 일하고 오니까 겁, 겁나 힘들어하는데? 어, 잠자러 가자. 야, 어디 가냐, 나? 야, 나 어딨어? 뭐야? 와, 나 죽을라 그래. 지쳐가지고. 야, 잘 자라. 빨리 자. 댓글 보기. 그렇지, 인기 좋죠. 야야야야. 그렇지. 쿨쿨. 그 다음에 밥 먹이고 먹기. 샌드위치 먹입시다.
Mhm, mhm.
야, 유튜버의 삶이 이렇게 고단합니다, 여러분들. 밥을 사서 먹고 조리대도 없어, 심지어. 야, 근데 이 화장실 어떻게 가? 화장실도 가야지. 일 한 번 더 하고 오자. 어, 아, 이제 공부할 필요는 없나봐. 프로그래밍 인턴. 야, 돈 많이 준다, 이거. 이런 거 하면 좀 돈 좀 많이 벌겠네. 어, 세상에. 어, 시간 가는 거 봐. 밖은 화창하네. 내가 밖에 나가고 싶은지 아니면 여기 있는지 모르겠고. 자, 자, 오늘 이 게임은 아홉 시까지 진행하고 오늘 메인 게임 디스아너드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좀 이따가 건설적인 평론 뭔가 있어 보이게 해놓고. 자, 이거를 언락해주고. 언락이 안 됨. 아, 네 개만 할 수 있구나. 아, 그래. 카드도 이제 개수가 한정돼 있나봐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충고. 전문적인 코멘트가 있으니까 건설적인 평론 뭐 이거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마지막 크레딧. 작별 인사를 마지막 크레딧으로 바꿔놓자. 이렇게. 그렇지. 그 다음에 일단 한숨 자고. 야, 배고픈 건 뭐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 야, 확실히 집이 제일 편해. 어. 집에서, 집에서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애가 이제 자립하려고 그러니까 엄청 힘들어하네. 할 게 많으니까. 그리고 광자를 듣자. 묘사, 각본 이런 거 좀 배워놓으면 좀 낫지 않을까? 이거 한번 배우면은 영원히 그거 할 수 있겠지. 물 먹기. 물 필요 없어. 이거 배우고 이 다음에 게임을 하나 찍어보자.
결과 보기. 이거 봐, 이거 봐. 수익 이제 뜨기 시작해. 삼십오 달러 벌었고. 야, 영상 하나 찍고. 나도 하나 찍고 저 정도 벌었으면 좋겠다. 한 달에 삼, 삼만 원씩 버는 거잖아. 하나 찍으면은. 내가 언제 저런 날이 올까? 앞으로 게임이 겁나 많아져가지고. 야, 좋겠네. 이거 빨리 공부시키고. 야, 근데 이거 언제 배우냐? 이거 능력이 올라야지 그거 될 것 같은데. 아니면 한번 배우면은 쭉쭉 오르나? 그러니까 이런 거 해갖고 자신의 능력을 올린다는 거지. 애들, 아... 어이, 깜짝이야. 지면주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좋은 아침, 넌 언제나 영상을 업로드하며 보내는구나. 지칠 줄 모르네. 그리고 너는 옆에 갖고 게임을 처하고 앉았지. 와, 진짜 인생 도움 안 되는 친구 같으니라고. 잠깐만, 컴퓨터 고장난 것 같은데? 이거 업그레이드 되고 컴퓨터 고치고 그 다음에 게임 하나 찍어놓자. 야, 빨리 올라라. 어, 어, 어. 그렇지. 각본, 어, 이런 식으로 많이 올라가는구나. 게임만 찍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어, 좋네. 수리하고 이따가 업그레이드를 하자. 아니, 아니, 지금 찍겠다는 게 아니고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잠깐만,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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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게임 하려는 게 아닌데. 어, 그렇지. 컴퓨터 사고 키보드도 더 좋은 걸로 바꿀 수 있네. 야, 결국은 인생은 설계야. 나도 컴퓨터 겁나 쩔게 만들고 싶다. 구두 닦기. 행사 알바 또 가서 돈 좀 벌어오고 그 다음에 해줘. 안녕히 계세요. 야, 구독자 나 이제 일만 명이야. 좋구만. 다음날, 다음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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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얘 일 갔다 오면 애가 폐인이 되네. 야, 불쌍하다. 이거 봐. 일이랑 유튜브 일을 병행하는 게 이렇게 힘듭니다, 여러분들. 시간을 효율적으로 분배하는 게 필요한데 난 지금 그렇지 못하고 있어. 잠깐만, 게임 영상 한번 봐볼까요? 아, 아니네. 게임 영상 보기가 결국 그거구나. 게임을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좀, 좀 재밌는 게임. 쇼핑 해갖고 재밌는 게임을 한번 해보자. 자, 게임을 어디 보자. 인기 좋은 거. Hi, 아이 망님 어서와. 뭐 이런 게임도 인기가 좋은데? 이건 딱 봐도 옛날 고전 게임인데 왜 인기가 좋은지 모르겠다. 핸드폰 모바일 게임 같이 생겼으면서. 판매순. 이게 아직도 인기 좋네, 근데. 어, 그러면은 아, 커터를 계속 할까? 커터를 계속하고, 아, 근데 커터밖에 없나봐. 커터 하자, 커터. 그러면은 커터, 커터 한 번 더. 커터 한 번 더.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이제는 고수라 더 할 게 없네요. 일 화. 회사 다니면서 방송하는 도쨩님 세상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어떤 영상이냐. 게임 불러오기. 여기서 이거는 저작권에 걸리는 게 뭐 나오나? 그러니까 이런 거 좀 얻어놓는 게 좋은 것 같고, 춤추며 인사를 해서 효과 별로 없네. 게임 소개 장면, 어, 재미있는 코멘트로. 그렇지, 효과 좋아지고, 전투 도중 레벨업. 에? 벼통이네. 세상에. 게임을 시작하기 전 포인트가 별로 없어. 짧은 코멘트로 넘어가자. 오? 좋은데? 간략한 게임 정보. 어, 그러면은 요거 마지막 크레딧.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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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번 거 뭔가 대작이 나올 것 같아요, 영상이. 이야, 이야. 아, 이거 한번 고장날 때마다 하나씩 떨어지는 것 같은데. 오오오오오. 그렇지, 영상 올려자. 영상 올리고, 아, 밥 먹으려 그랬는데 망했다, 야. 프로그래밍 인턴, 게임 개발 인턴. 뭐 얘 뭐지? 얘 성인인가? 뭘까? 아, 아, 와, 이거 이거 배고픔이랑 떨어지는 거 봐. 우와, 야, 얘 굶어 죽겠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빨리 재워야 돼, 재워야 돼, 재워야 돼. 돈은 많은데 얘 피곤해 죽을라 그래. 어, 음, 음, 음. 유명 유튜버는 화장실 안 가요. 아, 에엠, 크흠. 이제 뭐가 플러스 되는지는 대충 알 것 같다. 그렇죠. 오호, 홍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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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보. 입소문. 와, 도짱님이 새로운 영상을 찍으셨대. 와, 대박. 그 다음에 게임을 사자. 음식 사서 좀 고급 식단을 하나 만들자. 아, 친구 또 놀러왔어. 저리 가. 이 친구 씹어야 되는데. 어, 샐러드. 샐러드 사자. 그래, 여덟 개 정도. 야, 샐러드 다 여덟 개에 삼, 삼만 원. 비싼데? 샐러드 하나에 팔 달러면 팔천 원인데 샐러드 다섯 개 사면 컴퓨터 한 대 살 수 있어. 아니지. 아니, 자, 내가 계산을 잘못했구나. 미안. 음식 먹기. 사면은 바로 오나? 이것도 뭐, 아, 그렇지. 먹어.
Mhm.
으흠. 오유, 잘 먹는다. 오요요요요, 올라가는 거 봐. 어, 근데 많이 안 차네. 역시 집이 최고였어. 집이 최고야, 집이. 어? 이거 인기 확 떨어졌는데? 야, 이제 슬슬 게임 바꿀 때가 됐다. 야, 게임 하나 사러 가자. 쇼핑합시다. 지금 여태까지 찍었던 게임들이 인기가 점점 떨어지기 시작해가지고 좀 인기 좋은 게임 하나 살 것 같아요. 이건 뭐냐? 에픽 사무라이. 야, 근데 평이 되게 낮은데? 평점순. 야, 이거 가격 올랐어. 야, 이거 가격이 오르면은 싼 게임도 겁나 비싸지는구나. 그래, 이거 한번 플레이 해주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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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구입해서. 아, 너무하네. 어? 뭐야? 아, 인기가 떨어지면 그만큼 돈이 떨어지네. 자, 정중한 인사, 냉정한 코멘트. 어, 뭐 비싼 뭐 이런 것도 생, 새로운 카드가 막. 그 다음에 여기 업그레이드. 어, 이런, 이런 거 필요하지. 캐주얼이 필요하다고? 업글. 자, 좋아, 좋아, 좋아. 이제 게임이 오면은 그 게임을 찍어버리자. 어, 음식 하나 더 먹고. 마음의 준비를 다 단단히 하고 갑시다. 어, 샐러드 먹이고. 음흠, 어허, 음흠. 자, 새로운 게임 영상. 새로 산 게임 어딨냐? Everybody loves the Mo, Moped. 모피드가 뭐지? 해보자. 간다. 어, 전력 이번엔 충분하네. 하고, 아, 슬슬 컴퓨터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 모두 설정했는데? 계속. 자, 어, 이게 그렇게 대세 게임이라던데, 초 대박 유튜버 도짱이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만들, 게임 한번 기분 좋게 해보자. 게임 불러오기에서, 음, 춤추며 인사? 어, 별론데? 게임 소개 장면, 진지하게, 진지하게. 어, 이 게임은, 어! 아! Easter egg를 찾음. 능숙한 말투. 그렇지. 하나 성공. 그 다음에 게임 개요. 게임 개요를 짧게. 어? 그냥 평균인데. 간략한 게임 정보가 표시됨. 마지막 크레딧. 그렇지. 아, 뭔가 대박 못 칠 것 같은 냄새가 난다.
이렇게 하고 따 따 따. 어? 왜 포인트가 모자름? 님? 엘에이 볼것다. 오, 근데 흥비 많이 났어. 뭐야 이건? 만텐도 D, 닌텐도 D, 디에스를, 아, 이렇게 캐러비안 하푼 트리비아 뭔가 해보자. 일단 영상 올려주고 보내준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지. 근데 공부할 돈이 없다. 초급 컴퓨터 지식. 이거 하면은 잘 고장 안 나는 거 아닐까? 자, 공부해보자. 그리고 오늘은 돈 벌러 가는 거야. 아, 근데 이 게임 재밌네 생각보다. 그니까 적당히 하면서 방 옮길 때마다 뭔가 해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저 템 받아야 되는데. 여기서 와, 이런 거 구 원짜리는 뭐냐? 로고 소개. 이거 게임 소개할 때 아마 되게 잘 쓸 것 같아. 이게 지식이 잘 안 오르네. 야, 빨리 올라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어... 아, 안 올라. 야, 오르질 않아. 이거, 이거, 이런 건 좀 로딩 시간 좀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어, 그래도 인기 생각보다 끌고 있어요. 아, 홍보하고 싶은데 돈이 없네. 해시태그 막 이런 게 있네. 이런 거 한번 해봐야겠어. 나도 이제 유튜브나 방송 생활할 때 홍보, 홍보를 해야 되는데 막 그런 거 해보려고. 아, 근데 홍보할 때 막 바이럴 마케팅 있잖아요. 막 그런 건 막 알아봤는데 한두 푼이 아니더라. 야, 내가 좀 더 유명해지면 그때 홍보하는 게 더 효과가 있지 않을지. 야, 나도 유명해지고 싶다. 아, 코딱지 파면서 어, 도짱님이 코딱지를 팠어. 잠깐만, 이것도 전에 얘기했잖아. 아, 왜 똑같은 얘기만 하냐 세상에. <coughs> 저 이거 다 배우고 한숨 자고. 어, 별로 모르지 않았는데? 예. 한숨 자고. 이거 영상 올라갈 동안, 아, 근데 초반에 딱 그거를 해야 되는데. 일을 하러 가자. 할머니 돕기. 신문 배달하러. 네가 오직 돈을 위해 영상을 만들고 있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어. 무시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부정해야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이런 이벤트 좋아요. 이런 이벤트 아주 좋아.
야, 내가 영상을 찍는 게, 어? 돈을 벌기 위해서라니. 저 삼만 원 푼돈 가지고 돈 벌면 차라리 알바하고, 어? 월급 생활하는 게 낫지. 야, 너무하네. 야, 이 친구들 너무한 거 아니야? 자, 홍보하고. 자, 지금 입소문을 내놓고 여기서 이제 밥을 먹이고 재우고. 아, 아, 집밥이 그립다. 그냥 엄마가 해놓은 음식 냉장고에서 꺼내서 먹을 때가 제일 행복했는데 나에게 그럴 여유를 주지 않는구나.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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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딨어? 오만 구독자 잡기. 캐러비안 삼월 십구일 전에 영상 만드세요. 지금 며칠이죠? 십육일이죠. 슬슬 하나 찍어볼까? 어. 캐리비안 하푼 트리바. 유명하진 않은데 <clears throat> 이건 잘 올라가게 돼 있네. 자, 한번 해보자. 자, 여기서 뭐야 이건? 이걸 사야 돼? 아니지? 내가 뭐 잘못 누른 거겠지? 잠깐만. 이거를, 아, 콘솔을 사야 돼. 근데 살 수가 없어. 얼만데? 야, 게임기 왜 이렇게 비쌈, 님들? 시장 점유율에 따른 그게 또 다를 거 아니야. 야, 너무한다 이거. 야, 플레이하고 싶은데 그러면 게임기를 갖다 줘야지 니가. 야, 야, 이거 너무하네. 수리하자. 아, 이제 자가수리가 가능하네요. 컴퓨터를 자가수리를 할 수 있고. 아, 그걸 배워두길 잘했다. 이십만 원, 이십, 이십 달러씩 쭉쭉 달았는데. 좋아. 그러면 여기서, 어, 새로운 게임 영상. 영상 하나 더 찍어내고 알바하고 와서 게임을 하나 사서 이 친구 거 해결해주면 될 것 같아. 일단 이거.